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평강을 갖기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부귀 공명을 다 얻었다 해도 마음에 평강이 없으면 결코 행복을 체험할 수 없습니다. 마음속에 불안, 공포, 염려, 초조, 좌절, 미움, 절망이 가득한 이상 삶의 기쁨이나 즐거움이나 그리고 행복은 결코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와 반대로 비록 그의 생애 속에 부귀, 영화, 공명은 없다고 할지라도 그 마음속에 평강이 가득하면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기쁨과 평강과 행복이 그 영혼을 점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의 평안은 어디에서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돈으로도 살 수 없습니다. 권력으로 취할 수도 없습니다. 연구하고 공부해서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이 마음의 평안을 얻는 길은 사도 바울 선생이 명쾌하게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오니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강을 얻는 제일 첫 단계로서 우리 주님 안에서 마음에 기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너무나 고달픈 생존 경쟁 속에서 기쁨보다는 좌절과 슬픔이 더 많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처지가 되어 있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이 성경은 말하기를 이 세상을 보고 기뻐하라, 환경을 보고 기뻐하라, 너희 기분에 따라 기뻐하라 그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말하겠습니다. 기쁨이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라는 한계점을 정해놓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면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를 체험할 수 있고 하나님의 용납과 사랑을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 친아버지가 되셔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복의 근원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영생의 보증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쁨의 조건을 세상에서 찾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품속에서 기쁨을 찾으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기쁨이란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말미암아 그 속에서 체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는 즐거움이 넘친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그 자체가 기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속에 깊이 들어가면 그 속에서 우리는 기쁨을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의 홍수 사건을 보면은 홍수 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3층의 방주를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1층에는 모든 먹을 식물들을 채워놓고 2층에는 각종 짐승들이 거하고 3층에는 노아와 8 식구가 거하는데 그 방주에는 희한하게 창문이 천정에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데는 일체 창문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노아는 홍수를 구경해 본 적이 없습니다. 빗방울이 떨어질 때로부터 시작해서 온 세상이 홍수로 뒤엎어지고, 그리고 홍수가 나중에 지나가고 마른 땅이 될 때까지 노아는 홍수를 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방주 속에 있어서 옆에 창문이 없었기 때문에 주야로 노아가 바라본 것은 천정에 있는 창문을 통해서 하나님만 바라보았었습니다. 이것은 참 하나님의 큰 섭리가 있는 것입니다. 노아가 만일 창일한 홍수를 바라보았더라면 그만 마음속에 불안과 공포, 좌절감으로 절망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기나긴 홍수 기간을 방주에 둥실 떠다니면서 견뎌낼 수 없을 것입니다. 노아와 모든 생물들은 공포에 질려서 다 죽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비도 보지 못하고 바람도 보지 못하고 창일한 홍수도 바라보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산들이 꼭대기까지 물에 차 있는 것도 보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오직 그것이 방주 밖에서 다 일어나고 있지만 노아는 방주 안에서 오직 하늘로 향한 창문을 통하여 아침도 점심도 저녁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찬미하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홍수를 통해서 노아는 마음의 평안을 갖고 기쁨을 갖고 소망을 갖고 힘과 용기를 갖고 기다릴 수가 있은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속에 큰 영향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환경을 바라보고 불안과 공포를 얻으면 그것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러므로 성경은 말씀하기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뻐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기 기뻐하라는 것은 명령입니다. 마음속에 기쁠 생각이 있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우리 마음에 강제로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기쁜 생각을 하고 기쁜 말을 하고 기쁜 찬미를 부르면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마음속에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안이라는 것은 기쁨으로부터 출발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 기쁨의 문을 열어놓아야 평안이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아무리 해도 기쁨을 얻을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에 의해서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솟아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내 부모는 나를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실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온 세상이 나를 다 버리더라도 하나님은 나를 영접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에 대한 사랑을 적극적으로 증명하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아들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아 몸을 찢고 피를 흘리심으로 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신 것입니다. 기쁨이란 사랑을 받고 있다고 생각할 때 마음속에 넘쳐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에 기뻐하기로 결심을 하면은 하나님께서 보좌로부터 넘치는 기쁨을 여러분 각자에게 부어주시게 되실 것입니다. 기뻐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뻐할 환경이 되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뻐할 기분이 생겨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강제로라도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채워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옛날에 우리가 수도시설이 잘 되지 못했을 때는 펌프를 박아서 물을 퍼올렸었습니다. 그런데 물을 그냥 제일 처음부터 퍼올린다고 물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몇 바가지의 물을 먼저 부어 넣어야 됩니다. 몇 바가지 물을 부어 넣고 난 다음 그 다음에 핸들을 잡고 힘차게 누르면 얼마 있지 아니하여 밑에서 생수가 퍽퍽 솟아오르는 것입니다. 기쁨도 그와 한 가지인 것입니다. 기쁨도 전혀 기쁘지 않을 때 마음속에 자기 스스로 기쁜 체하고 웃어보고 할렐루야를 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이여 내가 기쁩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안에 기쁩니다. 즐겁습니다. 그렇게 강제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면 그 다음에는 진짜 기쁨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마음속에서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진짜 기쁨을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명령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명령에 매일매일 순종해야 되겠습니다. 둘째는 평안의 조건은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그 마음의 태도에 따라서 평화를 가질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기주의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라는 색안경을 끼고 사는 사람으로 자기에 맞지 않은 모든 사람을 배척합니다. 그러므로 마음에 골이 파이고 깊은 갈등을 가게 되므로 그 마음속에 평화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인생은 자기 혼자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기주의라는 자기 자신의 안경만 끼고서 만사를 바라보아서는 안 됩니다. 자기만 살고 자기 기분에만 맞도록 인생을 산다면 깊은 갈등이 생겨나게 되고 모든 사람 사이에 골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자기란 색안경을 완전히 벗어버리고 한 인류 공동체란 마음으로서 넓은 관용하는 마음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또 탐욕을 가진 마음은 평안을 그 마음속에 가질 수 없습니다. 자기의 분수를 잊어버리고 도에 넘치는 욕심을 가져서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삐뚤어진 길로 행하여 결국에는 사망의 올무에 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탐욕이 마음에 가득하고 탐욕이 부글부글 끓는 그 마음속에는 오직 시기와 분노와 질투와 미움과 불안만 꽉 들어차지 평안이 들어올 자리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또 교만한 마음 속에도 평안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자기를 과대평가하여 남을 무시해버리고 자기 주장만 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자기만이 제일 잘났고 자기만이 옳다, 자기 주장만이 통과해야 된다. 이렇게 할 때 그 마음속에 평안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당하고 질시를 당하고 사람들하고 대결되고 투쟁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관용하는 마음이란 무엇인가? 관용하는 마음이란 너그러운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을 보면 대개 각박하고 몰인정하고 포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박하고 몰인정하고 포악한 마음 가지고 있는 이상 절대로 마음속에 평안을 가질 수 없습니다. 마음이 너그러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것을 포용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기분 맞는 사람은 포용하고 조금 기분만 나쁘면 그냥 발길로 차버리고, 그렇게 하면은 절대로 평안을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관용하는 마음이란 용서하는 마음입니다. 눈은 눈으로 갚고 이는 이로 갚겠다. 어디 두고 보자. 너 죽고 내 죽고 해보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마음속에 평화를 절대로 가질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돌려대며 속옷을 달라거든 겉옷까지 주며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가는 마음을 가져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정말 용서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심히 어렵지만은 그러나 그 결과는 마음에 큰 평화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관용하는 마음이란 후덕한 마음을 말합니다. 이해심이 얕고 좁은 마음이 아니라 이해심이 깊고 넓은 마음, 후덕한 마음인 것입니다. 이것이 관용하는 마음이요. 관용하는 마음은 겸허한 마음인 것입니다. 자기 마음을 낮추어서 겸허해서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나 사람 차별 대우하지 말고 사람 구별하지 말고 모두 다 손과 손을 마주잡고 후하게 대해주는 겸허한 마음, 이러한 것이 관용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해서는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높은 사람, 중간에 있는 사람, 낮은 사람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에게 관용하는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너그러운 마음, 용서하는 마음, 후덕한 마음, 겸허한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정말 요사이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진다는 것이 대단히 힘이 듭니다. 요사이 우리가 사는 세상을 보면 너무나 각박하고 몰인정하고 포악합니다. 용서하는 마음이 없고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주먹은 주먹으로 갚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해심이 없고 마음이 대통같이 좁습니다. 겸허하지 않고 마음이 교만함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평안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가정이 파괴되고 사회가 대결하고 나라와 나라끼리 끊임없이 갈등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주여 저희 마음에 관용한 마음을 주옵소서. 제가 너그러운 마음, 용서하는 마음, 후덕한 마음, 겸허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께서 제 인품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는 기도해야 될 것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와 요청에 응답해서 우리에게 변화를 가져와 주실 것입니다. 셋째로 마음의 평안을 갖기 위해서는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주님께서 우리 가까이 계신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리 주님께서 구만리 장천 멀리 계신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을 직접 손으로 만질 수 없고 그 음성을 직접 못 듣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너무나 너무나 먼 곳에 계시고 우리는 여기에 외롭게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에는 주께서 늘 우리 가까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주님 말씀하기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너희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너와 함께 나도 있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오늘 이처럼 많이 모였으니 예수님은 이 자리에 같이 계신 것입니다. 옆에 있는 두 사람 이상에게 주께서 이 자리에 계십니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또 말씀하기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지와 포도나무는 떨어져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실상 우리 눈에 안 보이지만은 우리의 생각과 경험을 뛰어넘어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신 것입니다. 성경에는 주의 이름이 야훼 샬롬입니다. 주님이 같이 계신 증거는 마음의 평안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 안에 계셔도 우리가 주를 모르고 주를 등을 돌리고 있으면 우리 마음속에 평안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와 같이 계신 것을 알게 되면 마음에 평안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기를 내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고 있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 권세 가진 예수께서 우리와 같이 계심으로 이 예수를 의지할 때 우리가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적극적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바로 주님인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로 이 말씀 속에 주님께서 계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임재하심이 마음속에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와 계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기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령이 오시면 바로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더불어 우리 속에 와서 계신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오늘 성령을 인정도 아니하고 환영도 아니하고 모셔드리도 아니하며 성령을 대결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평강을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은 성령의 시대입니다. 성령께서는 24시간 우리를 돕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성령을 인격자로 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을 우리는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우리의 생활 속에 의지하고 있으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속에 그리스도의 임재함을 충만히 갖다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 안에서 우리는 주님과 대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이야기할 때는 사람들과 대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릎을 꿇어 기도할 때는 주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친해지려면 이 세상에서 많은 시간을 서로 대화를 나누어야 되는 것입니다. 대화를 많이 하면 할수록 우리는 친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화가 적어지면 적어질수록 우리는 멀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면 할수록 우리 주님과 더 가까워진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속에, 우리는 주님 속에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한 식구간이라도, 한 지붕 밑에서 한 집에 밥을 먹고 살아도 서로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아니하면 서로 몸을 부딪히고 살아도 서로 가깝지 않고 멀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이 아무리 가까이 계셔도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지 아니하면 주와 대화의 시간이 적기 때문에 주께서 가까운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적어도 하루에 1시간 이상씩 주님께 엎드려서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주께서 가까우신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주님은 찬양 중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찬양 중에 거하시는 야훼여, 야훼는 거룩하시니다고 성경에 말씀한 것처럼 우리 주님은 찬양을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을 할 때 그 찬양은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와서 거하실 수 있는 보좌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앉을 자리가 없으면 어디에서 와서 거하겠습니까? 찬양이 바로 주님의 앉으실 보좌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의 생애 속에 우리는 성령에 충만하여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찬송하기를 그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찬송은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위대한 힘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종교에서는 많은 찬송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는 많은 찬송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심으로 우리는 기쁨으로 찬송하고 노래할 수밖에 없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운 것을 알게 되면 우리의 마음속에 평강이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넷째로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한 것입니다. 염려가 우리에게 안 다가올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개인 문제, 가정 문제, 생활 문제, 자녀 문제, 부부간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 마음속에 엄습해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들이 우리 마음속에 엄습해 올 때 마치 구름이 덮이듯이 태양빛이 가리우듯이 우리의 마음속에 평안이 사라지고 염려가 우리의 심정을 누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염려가 있는데 어떻게 염려를 안 합니까? 염려가 있는데 하지 말라는 것은 염려를 대신 짊어줄 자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고통을 하고 지나가는데 주님께서 편히 쉬라, 편히 쉬라고 말한다고 해서 쉬어집니까? 안 쉬어집니다. 그럼 편히 쉬란 말은 무엇입니까? 그 짐을 주님께 맡겨버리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짐을 맡아주기 때문에 우리가 편히 쉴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짐을 야훼께 맡겨버리라. 그리하면 제가 너를 돌보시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생각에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우리가 정말 기도하고 우리 염려와 근심을 주님께 다 맡겨버리면 주님께서 선악간에 맡아주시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 생각하는 대로만 이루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생각하는 대로 안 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해서 맡기는 것은 주님께서 맡아서 하나님의 생각에 제일 좋다고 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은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주권자이시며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십니다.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 되셔서 처음과 나중까지 다 알고 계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일일이 따라다니면서 이거는 왜 이렇게 합니까? 저것은 왜 이렇게 합니까? 이것은 내 생각에는 이렇게 하는 게 좋은데요. 이렇게 간섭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들은 목자 되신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대로 따라갈 따름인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아서 우리에게 푸른 초장으로도 데려다 주시고 쉴만한 물가로도 인도해 주시고 우리 영혼도 살려주시고 자기 이름을 위해서 의의 길로 이끌어 주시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하실 일인데 우리가 하나님이 하실 일을 자꾸 질문하고 간섭하고 왜 이렇게 합니까? 왜 저렇게 합니까? 이래 물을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 같이 지혜가 부족하고 지식이 부족하고 한계점에 둘러싸인 인생이 무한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어떻게 일일이 간섭하겠습니까? 우리가 비록 인생의 밤을 지나고 캄캄한 사망의 골짜기에 있어서 천지를 살펴보아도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 줄 전혀 알지 못해도 성경은 말씀하기를 내가 비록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할 것은 주께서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같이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영혼의 밤을 통하는데 모든 것이 캄캄하고 절망인데 그래도 우리는 몰라도 주님께서는 같이 계셔서 우리 모르는 사이에 주님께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해 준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 인생은 헤아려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크시고 너무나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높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에게 자꾸 이유를 묻지 말고 무조건 하고 믿음으로 내어 맡기고 따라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손 내밀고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를 하면은 점점 우리의 짐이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떠나가서 하나님께 옮겨지는 것입니다. 원래부터 하나님이 안 맡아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맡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모든 짐을 잔뜩 움켜쥐고서 이것을 하나님께 맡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내게 맡겨라. 일은 내 것이다. 내가 너를 위해서 일해주마. 내가 문제를 해결해주마. 내가 염려를 맡아주마라고 말하지만은 우리가 맡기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고집이 있고 불신앙이 있어서 하나님께 맡겼다가 안 되는 말이면 나만 손해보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해서 하나님께 완전히 맡기지 않습니다. 온전히 맡기지 않은 일을 어떻게 하나님이 취급할 수 있습니까? 물에 빠진 사람 허우적거릴 때 그 사람을 건지겠다고 뛰어들어가면 영락없이 함께 잡혀서 죽습니다. 요사이 신문에 보면 동생이 물에 빠져서 형이 건지러 들어갔다가 형이 동생에 잡혀서 함께 빠져 죽었다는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물에 빠져 허우적거릴 때는 무엇인지 움켜쥐고서 놓지를 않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문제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 주님께서 우리를 건질 수가 없습니다. 안 맡깁니다. 그러나 물에 빠져서 물을 잔뜩 마시고 척 늘어져서 허우적거리지 않고 이제는 자기 몸을 물에 맡겨버렸습니다. 그때 들어가서 건져낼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맡겨버리고 살든지 죽든지 흥하든지 망하든지 성하든지 쇠하든지 주여 맡아주시옵소서. 나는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함으로 마음의 스트레스만 당하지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염려는 문제 해결의 힘이 못 됩니다. 마태복음 6장 27절에 주께서 말씀하기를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염려한다고 키가 커지는 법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이 염려로 눌릴 때 하나님께 나아가서 우리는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기도로서 간단히 염려와 근심이 사라지면 그건 좋은 일입니다. 벌써 주님이 책임진 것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기도로서 마음의 염려와 근심이 사라지지 아니하거들랑 철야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금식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마음속에 염려와 근심이 사라질 때까지 기도하십시오. 기도할 때 감사함으로 하라는 것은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기대해봤자 하나님이 뭘 응답해 주겠느냐 의심을 가지지 말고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마음의 평강이 임할 때까지 우리는 부르짖어 기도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편안해졌다는 것은 하나님께 다 맡겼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마음이 아직 편안해지지 않고 마음이 착잡할 때는 아직 맡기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계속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계속 부르짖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순식간에 내 마음의 모든 무거운 짐이 사라지고 염려와 근심이 안개구름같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평화가 내 마음을 가득 채울 때, 그때 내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버림 받은 것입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은 나의 일을 직접 맡아서 책임지고 처리해 주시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강은 우연히 다가오는 것이 아닙니다. 미술가가 그림을 그리듯 음악가가 악보를 오선지에 그리듯 평강을 위한 마음의 준비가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평강의 원리를 우리가 실천할 때 참으로 삶의 그 어떤 폭풍우가 다가오고 어떤 풍랑이 다가와도 이 마음의 평강은 그를 잠잠하게 해버리고 마음속에 넘치는 평화와 기쁨과 행복을 하나님은 갖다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평강의 법칙을 마음속에 기억하고 이것을 여러분 생활 속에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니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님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 모든 구할 것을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주님께 아뢰라. 그러면 너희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이 불안하고 스트레스가 심한 세상 속에 하나님의 평화를 마음속에 가지고 사는 것은 마음의 행복뿐 아니라 우리의 몸에 큰 건강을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대다수의 무서운 질병들은 마음의 불안, 공포, 절망, 스트레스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안을 가진다는 것은 우리가 건강하고 장수할 수 있는 비결도 되는 것입니다. 이 평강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밑에 와서 하나님이 명하시는 대로 예수를 믿고 이와 같은 기도의 방법을 취할 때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넘치는 마음의 평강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은 사막과 같습니다. 끊임없이 폭풍우가 불어옵니다. 우리 마음속에 염려, 근심의 구름과 안개가 뒤덮습니다. 우리의 앞날이 캄캄합니다. 고통과 괴로움이 평화보다 더 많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사람들은 불행하고 슬퍼하고 병들고 죽어갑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평화를 얻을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신 것을 감사하옵나이다. 하나님은 기쁨의 근원이 되심으로 주 예수 안에서 강제로라도 기뻐하라, 마음의 기쁨을 가지라고 하셨으니 오늘부터 우리는 기뻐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 기쁜 감사와 찬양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